오늘은 치킨에 맥주 먹어야지. 내가 덜, 별창남이 되다니. 일기 때, 아, 없으셨나요? 뭐가요? 대백년 피티님은 한 이 기였을걸로 알고 있어요. 의자님 안녕하세요. 토더니 이거 시작했어요. 도타디. 저 이거 처음 해봐요. 저 이거 도박 타워 디펜스는 저 처음 해봅니다. 뭐 나와요 나와요? 아카데미요? 네, 알겠습니다. 아카데미만 지으래요. 나왔는데 홀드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나 왜 여기 있죠? 뭐지 이거? 돈벌이 랜덤 지급. 이거는 뭔가요 옆에? 아, 의자님 안녕하세요. 어? 매니저 강탈당했다고요? 나갔다 들어와서 그래요? 모바일이거나 핸드폰으로 보면 그래요. command center를 지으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공격이 안 되는데? 얘들아 뒤에 지져야지. 님들 도박 질렀어요? 아니 뭐하는 거예요? 야, 이거 처음부터 바이프를 이러면 오하자는 겁니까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뭐하는 거예요? 도타디가 이런 게임이었어요. 아니 뭐하는 거야 첫판부터 애들. 뭐하는 거야? 아니 나만 지우면 어떡하자는 거야 대체? 아니 뭘 하고 있어? 아이고 얘들아 그러지 좀 말자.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 번의 실수가 있었소. 총 육 포인트.
중반 도박이라니. 비밀번호가 없네요. <laughs> 비밀번호를 안 했어. 미안해요. 하하 캬하하 형님 안녕하세요. 나도 모르게 비번을 뭐 알아버렸네요. 멘붕 와서. 미안해요. 나 순간 멘붕 와서. <laughs> 처음부터 command 지으세요. 돈이 없잖아요. 팔백 원이에요 command가.
Not enough minerals.
뭐 지어야 되는 거지? 서플라이를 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유로트럭 방송하셨나요? 아니요. 저 유로트럭 안 했어요. 타워는 홀드를 해놓아야 잘합니다. 뭐지 방금? 뭐예요 방금? 나 뭐 한 거야? 나 터렛 뭐 지었어요 방금? 나 뭐 지은 거지 방금? 아, 도박이었어요. 아, 팔백 원으로 올라간 거야 방금. 얘들아 뒤에 좀 지어. 얘들아 좀 도박만 하지 말자. 도박하면 인생 망해. 아, 이거 뒤에 자꾸 망친다.
아니 얘도 왜 이래요 오늘? 얘 좀 지어! 아니 오늘 이 깨는 모습을 안 보여주네 오늘. 아니 돈 버는 게 아니라 막으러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막어. 안 막네 전혀. 자, 일단 나라도 막아야겠다. 아니야, 지금 이건 뭐지? 클릭. 에스씨브이 복구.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내 에스씨브이 어딨나요? 내 에스씨브이 어디 갔죠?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거는 어떡하지? 대백년 피티님 <laughs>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허허, 오늘 무슨 일인가. 은택님, 티오디지에이치에스더블유케이님 안녕하세요. 김오지 드래곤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 이러다가? 나 돈도 못 벌어, 이거. 자, 일단 공업을 하고, 내 에스씨브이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저 돈 못 번다고요? 에이, 돈 잘 벌죠, 전. 와, 러커 봐. 쩐다. 나 근데 이거 돈 못 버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돈을 못 벌고 있어요. 이거 뭐 뒤에서 막아줄 거니까 전 앞에서 지어볼게요. 흑운님, 엠에스씨 쿨쿨님 안녕하세요. 와이섬이 와이님 안녕하세요. 수빈 왕자님 안녕하세요. 이거 막을 수 있을지는 걱정이네요. 이거 돈을 벌고 있긴 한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좀, 아, 좀, 아, 추천 좀 해보세요. 제가 이 상황에 뭘 해야 되나. 나 이거 처음 하거든요, 솔직히. <clears throat> 틈틈이 터렛도 지으라고요? 알겠어요. 휴대폰 게임짐에 요즘에 베인글로리 나왔잖아요. 베인글로리를 해보세요. 베인글로리가 얼마나 좋은데, 게임이. 베인글로리 요즘에 인기 좋더라고요. 케이디엠 공칠삼삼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벙어리 줘도 되냐고요? 그러다가 매니저 박탈당해요.
미스터 짱님 안녕하세요. 벙어리를 함부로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도 천산이 이거 뭐 어떻게 하는 뭔데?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건데 가르쳐줘야지. 나도 이거 할 줄 모르니까 좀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르쳐줘야지. 나 할 줄 모르니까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갈색 땅에 한다고. 아니, 저걸 어떻게 하냐고. 저걸 어떻게 하는지도 안 가르쳐주네. 이거 뚫리겠는데 그런데? 아, 저거구나. 돈벌이 랜덤 지급. 으아! 으아! 다른데 클릭해봐. 내 에스씨브이 어딨지? 이양! 잘못 클릭했어. 자, 천천히. 자, 시프트 클릭, 시프트 클릭. 자, 시프트 클릭을 하면 좀 더 빨리 갑니다. 자, 보시면, 야, 너 비켜. 이렇게 못해. 자, 있어봐. 시프트 클릭하면 너무 잘 됩니다. 자, 어어어어어, 좆될 뻔했네. 됐다. 아, 이걸로 해서 돈벌이를 해야 되구나. 그래, 이게 더 빠르네. 주황아, 빨리 가. 너 빨리 가. 아리가또가 얘 벙어리 줘라. 아! 너 때문에 실패했잖아! 쟤 꼭 벙어리 줘라. 너 때문에 실패했어! 너 때문에 죽었어! 어, 내 에스씨브이 어디 갔대? 나 왜 다 메카닉이지, 근데? 자, 빨리 좀 가세요. 자, 빨리 좀 합시다. 아래 가도가 제 벙어리 줘라. 주시콜님 안녕하세요. 으아! 이거 자꾸 터지네. 벙어리 바로 받았어. 자, 스케이트님 스티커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 그리고 오십삼 번째 서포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클릭해야 돼요. 자, 보시면 제가 하는 걸로 따라 하시면 빨리 깰 것 같아요. 이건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게 잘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게 더 쉽잖아. 봐, 아무 걱정 없이 갈 수 있어요. 이건 제 보세요. 아무 걱정 없이 알아서 가십니다. 주황이 때문에 지금 짱나 죽겠네. 자, 보세요. 자, 보시면 에스씨브이는 이러면 청 이렇게 가요. 큐제아님 안녕하세요. 아, 보스도 있구나. 얼마 벌었을까?
우와, 뭐 미네랄 이백 받았다. 아싸. 꺼져. 나 여기서 사업할 거야. 꺼져 이것들아. 물려 나왔네요? 아, 나 이런 길막쟁이들. 아, 메카닉만 나오면 좋겠는데. 이런 것도 나오네. 좋아요. 레이스가 계속 나오네. 일단 공중업 한 번 하고 더 하고. 소리 제일 작게 했는데 목소리 너무 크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공주언니 온라인 성관님 안녕하세요. 다시 제가 했던 대로. 네, 방송 중이에요. 나 긴 말을 해야 되는데. 자, 이것 좀 하고. 미안해요. 이것 좀 하고 제가 바로 답장해드릴게요. 됐다. 그리고 긴 말 해드려야 돼. <clears throat> 양전남 드론이 또 터져버렸네. 아이고, 업그레이드만 하자. 나 이거 안해. 사업하다가 왠지 죽을 것 같아요 또. 대단히 입구 막고 계시죠? 몰라, 이게 입구 막는 건가요? 잘 모르겠네. 이거 <laughs> 또 터져버렸네. 이거 듀, 도타, 아, 도박 타워 디펜스예요. 자, 이거 다시 천천히 끝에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자, 터, 터지지 않게 모서리 쪽으로, 모서리 쪽으로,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수미왕자님 안녕하세요. 자, 천천히. 자, 좋아. 딱 중앙에다 찍어줘. 딱 중앙에. 딱 중앙에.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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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으로. 중앙. 그렇지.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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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얼마나 됐을까? 아주 좋아요. 피가 사천이라고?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지? 내 스피드 또 어디 갔냐? 못 지나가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깨냐? 근데 이거 어떻게 깨는 거죠? 꼈어. 꼈습니다, 여러분. 유닛을 지었는데 꼈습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업그레이드만 할까나? 그냥 업그레이드만 해도 괜찮은데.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만 해도 충분히 깰걸요? 라이프가 모두 파괴됐습니다. 이런 씨. 일개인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못 깼네. 근데 이거 처음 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깨는 거지, 이거? <clears throat>